안녕하세요. 오늘 무료 게임 소식 들고 왔는데, 일단 스토브 스토어에서 더 킹 오브 파이터즈 이천이 풀었는데 한국만 되는 것 같아요. 뭐 다른 나라는 모르겠고 미국은 안 되고요. 한국은 되는 거를 한국 사람들이 알려줬어요. <laughs> 한국에 사시는 분들이 알려줬고, 그래서 제가 링크는 걸어 놓을게요. 아마 미국에서 하려면 브이피엔 써서 한국에서 한국 계정으로 등록하면 되겠죠? 아마? 아마. 그리고 인디갈라에서 요 게임 하나 무료로 풀었고요. 그리고 itch 점 아이오에서 요거 요거 두 개 들고 왔어요. itch 점 아이오에서 두 개, 그리고 인디갈라에서 하나, 스토브 스토어에서 더 킹 오브 파이터, 파이터즈 이천이 하나 요렇게 들고 왔고, 또 저기 뭐야, 이번에 뭐 커뮤니티 챌린지가 완료됐대요. 저, 저, 저 뭐야, Dead by Daylight였나? 이름이 뭐였죠? 맞죠? 데바데. 데바데 이름이 그거 맞죠? 그래서 요거 상점 들어가셔서 어디더라? 이거였나? 어, 요 안에다가 Happy Snake Year twenty twenty-five, Happy Snake Year 이공이오 이거 하시면 교환 뚝 누르시면 블러드 포인트, 핏빛 파편, 뱃머리 이렇게 세 개 받아가실 수 있으십니다. 요게 답니다. <laughs> 요게 다예요. 그럼 모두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신나고 즐겁고 재미있는 행운 가득한 사랑스러운 하루 보내세요. 모두들 바이바이. 바이바이.